여기 동계올림픽 경기장에서 압도적인 수준 차이를 보였던 한국인 선수들을 보며 놀라는 여성이 있는데요. 결국 한국까지 찾아간 그녀는 한국의 한 공원에서 한국 어린아이들을 보고 깜짝 놀라고 맙니다. 과연 한국에서 어떤 일을 겪었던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 수도인 오타와에서 쇼트트랙 선수를 꿈꾸던 그레이스라고 합니다. 얼마 전 평소에 동경하고 있던 한국을 찾았다가 캐나다의 문화와 너무 다른 모습에 큰 충격에 빠졌던 적이 있었는데요. 어릴 때부터 늘 작고 야위어서 학교에서도 친구들의 따돌림도 많이 받았었죠. 그 모습에 부모님은 저에게 운동을 시작해보기를 권했는데 그 운동이 바로 쇼트트랙이었어요. 그렇게 쇼트트랙이라는 운동을 배우기 시작했는데 제 스스로에게도 너무 놀랐던 게 제가 생각보다 쇼트트랙을 잘 했던 거예요. 코치님께서도 몸이 작고 날렵하다 보니 순간 스피드가 굉장히 빨라서 다른 사람보다 유리한 면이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초반 스피드가 좋으니 후반에도 지속할 수 있는 체력만 잘 관리해서 끌어올린다면 좋은 선수로 성장할 수 있을 거라고 하셨죠. 그달 이후부터 저는 아마추어가 아닌 선수가 되기 위해서 부단한 노력을 했었습니다. 쇼트트랙 대회가 있는 날이면 늘 대회장에 찾아가 캐나다 선수들을 응원하면서 대표 선배님들의 움직임을 보며 익혔었는데요. 그런데 항상 대회 날이면 압도적인 기량 차이로 선배님들의 기를 죽이는 나라의 선수들이 있었어요. 바로 한국이라는 나라였는데요. 쇼트트랙 남자부, 여자부, 500m 경기, 1000m 경기, 5000m 경기까지 쇼트트랙 전 종목을 나왔다 하면 전 종목을 거의 휩쓸다시피 하는 게 아니겠어요. 아니 대체 저 한국이라는 나라는 어떤 나라이기에 저렇게 동계올림픽 쇼트트랙에서 압도적인 기량을 보이는 걸까? 아마 이런 생각을 갖고 나서부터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관심을 갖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한국이란 나라를 거의 동경하다시피 하고 있고 심지어 이민까지도 고려하고 있을 정도인데요. 어느 날 운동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차량과 부딪히는 사고를 당하고 말았었어요. 제가 살던 캐나다는 사거리 도로에서도 언제든 좌회전을 할 수 있는데 아예 신호등 자체에 좌회전 표시가 되는 화살표가 존재하지도 않거든요. 그렇다 보니 주행 중에 좌측에 들어가야 하는 도로나 골목 등이 있다면 직진을 하던 차량들도 갑자기 좌회전을 해서 들어오는 경우가 많죠. 저는 갑자기 좌회전해서 들어오는 자동차에 놀라 그걸 피하려다 빙판길에 미끄러져 다리를 크게 다치고 말았었어요. 그런데 더 황당하고 짜증이 났던 건 분명 자신의 차량 때문에 제가 피하다 넘어져 걷지 못할 정도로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데 그냥 못 본 척하고는 가버리는 거였어요. 일어나서 걸어보려 했지만 한쪽 다리에서 오는 통증이 너무 심해서 고통스러웠고 벽을 짚어가면서 겨우 집에 도착할 수 있었죠. 집을 가는 내내 많은 사람들과 마주쳐야 했지만 도움을 주려는 사람들도 단 한 사람도 없었어요. 부모님과 저는 캐나다의 한 병원에 찾아갔는데 혹시 그거 아시나요?
제가 사는 캐나다는 캐나다 의료비가 거의 나오지 않지만 의료 서비스가 정말 심각한 수준에 이를 정도로 악평이 자자한데요. 부모님과 병원에 도착하고 정말 몇 시간을 그대로 방치된 채 치료도 받지 못하고 기다려야 했는지 몰라요. 단지 기다리기만 하면 되는 거면 그나마 이해라도 하겠는데 긴 대기 시간 동안 제가 봐야 했던 건 매우 불친절한 의료 관계자의 모습이었어요. 환자가 한없이 대기하고 있음에도 캐나다 의료진들은 스낵 타임을 가졌고 흡연과 잡담 시간들이 얼마나 긴 건지 기다리면서 흡연하며 떠들고 노는 의사들을 몇 명이나 지나쳤는지 모를 정도였어요. 거의 7시간 정도 기다려야 했던 것 같았는데 오랜 시간의 기다림 끝에 만난 의사는 저에게 무릎 쪽에 반월상 연골 판파열이라는 진단을 내려줬었는데요. 반월상 연골은 무릎 관절면 사이에 있는데 평소 무릎 관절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충격을 흡수하는 쿠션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된다더라고요. 워낙에 부드러운 조직이기 때문에 운동을 하다가 작은 충격에도 손상될 수 있는 곳이라고도 했었는데요. 또한 반월상 연골판이 손상돼 버리면 자연적인 치유가 어려운 조직이기 때문에 치료를 한다고 해도 파열 범위가 넓을 경우에는 호전되는 것조차 어려울 수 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병원 의사분은 제 다리 상태가 생각보다 파열 범위가 넓어 약물이나 주사 치료로는 어렵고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했었는데요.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캐나다의 의료 수준은 정말 세계에서도 정평이 날 만큼 수준이 낮기로 유명해요. 어느 정도냐면 캐나다 모 병원에서 환자를 의사들이 조리돌림하고 방치해서 죽게 만들었던 엽기적인 사건이 있을 정도인데 캐나다 사람들은 그게 익숙할 만큼 전혀 놀라워하지 않을 정도라고 생각하면 되는 수준이었어요. 부모님도 그런 캐나다의 낮은 의료 수준을 알았기 때문에 머뭇거리시다가 그래도 쇼트트랙 운동을 계속하려면 수술을 받는 게 좋지 않겠냐면서 저에게 수술 받기를 권했었는데요. 그때 캐나다 의사가 제가 쇼트트랙 운동선수라는 말을 듣더니 수술을 하건 안 하건 앞으로 운동은 못할 거라면서 알아서 판단하라는 제스처를 취하더라고요. 쇼트트랙을 더 이상 못한다는 소리도 너무 충격적이라 황당했는데 캐나다의 신경질적인 태도를 보게 되니까 더 화가 나더라고요. 저는 수술을 거부하고 그냥 나와버렸는데요. 어차피 수술을 받아야 한다면 저희 캐나다가 아닌 한국에서 받으려고 했기 때문이었어요. 동계올림픽에서 압도적인 실력으로 동계올림픽 쇼트트랙을 휩쓸던 한국의 인상적인 모습에 이것저것 살펴보다가 한국의 의료 수준 시스템이 전 세계에서도 손에 꼽힐 만큼 유명하다는 글을 봤던 적이 있었기 때문이었어요. 부모님께 이 이야기를 했더니 부모님은 자신들은 한국에 대해서 잘 모른다면서 아시아 3대 국가들 중에 가장 작은 나라 아니니 하고 물으시더라고요. 그러시더니 차라리 일본을 가서 치료를 받는 게 어떻겠냐고 말씀하더라고요. 솔직히 이야기하면 저도 한국을 잘 몰랐다가 올림픽 경기에서 한국이 워낙에 따라갈 수 없는 기량 차이를 보여서 눈여겨본 게 다였을 뿐 사실 저도 잘 모르는 국가기도 했었어요. 그러다 보니 호기롭게 부모님께 말씀은 드렸지만 저 스스로도 내심 걱정이 되더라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일본을 가고 싶지는 않았는데요. 올림픽 경기에서 본 일본이라는 나라의 선수들은 결승은 고사하고 예선 본선에서 줄줄이 떨어지기만 했지 시선을 사로잡을 만큼 임팩트 있는 모습을 보지 못했었기 때문이었어요. 아무래도 쇼트트랙을 모두 석권해버리는 한국이 건강적인 몸 관리가 잘 되기 때문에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는 게 아닐까 싶기도 했었기 때문에 걱정은 되었지만 저는 한국행을 결정하게 되었죠. 간단한 물리치료를 하고 다리를 움직이지 않게 고정해서 약간의 통증은 있었지만 목발을 하고 움직일 수는 있었는데요. 한국에 갈 준비를 하면서도 목발 신세로 전락한 저의 이런 상황이 너무 한탄스럽더라고요. 도착한 한국의 공항은 정말 규모가 웅장했었는데요. 저는 곧바로 병원으로 가야 했기에 목발을 짚고 천천히 공항 로비까지 걸어 나와 안내 데스크로 향했어요. 그곳에서 병원으로 갈 차편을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봤었는데요. 한국 공항 직원분은 저의 다리를 보시더니 혹시 걷는 게 불편하신 거 아니세요? 라고 물으시더니 어디론가 전화를 걸기 시작했었어요. 그러시고는 안쪽으로 들어와 잠시 앉으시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혹시 여행자 보험은 가입하셨는지 물어보시면서 이것저것 엄청 친절하게 챙겨주시기 시작하셨었는데요. 얼마 뒤 저는 정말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었습니다. 공항 직원의 친절한 안내로 공항 밖을 나갔는데 아니 웬 승합차 한 대가 저를 기다리고 있는 게 아니겠어요? 승합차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던 직원분들은 차량에서 휠체어를 꺼내어 보여주시고는 목발을 사용하지 말고 휠체어를 타고 다니시면 된다고 하는 거예요. 순간 저는 이거 내가 몸이 불편한 걸 보고는 어쩔 수 없이 이용하게끔 장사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의심을 갖게 되기 시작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목발로 하고 다녀도 충분하고 병원만 어떻게 가는지 알려주면 그뿐이지 저에게 왜 이런 장사를 하려고 하는 거냐며 따져 물었는데요. 저의 그런 모습을 보던 공항 직원분은 제가 갑자기 목소리를 높이자 놀라셨는지 당황한 표정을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몸이 불편하고 걷는 게 힘들어 보이셔서 자신이 서울재단에서 운영하는 다누림 시스템을 신청했다고 했었는데요. 지금 시범 운영을 하고 있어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거라면서 여기 보이는 승합차가 병원까지 가는데 도움을 줄 거라고 하더라고요. 또한 휠체어를 한국에 있는 동안 이용하는 것도 모두 무료라면서 오해하지 말라는 말씀을 하셨었어요. 그 말이 저에게는 사실 너무 충격적일 수밖에 없었는데요. 아니 어떻게 처음 보는 외국인인 저에게 한국이라는 나라는 무료로 이런 시스템을 제공한다는 건지 대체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속으로 한국이 이렇게나 잘 사는 나라였었나 싶었을 정도였어요. 여하튼 저는 그런 한국의 놀라운 편의 시스템에 정말 너무 편하게 병원까지 갈 수 있었어요. 지나고 나니 괜히 그 공항 직원분께도 언성을 높여 죄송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불편한 저를 위해서 단지 친절을 베풀었던 건데 제가 오해를 하는 바람에 큰 소리를 냈었으니 말이죠. 그렇게 한국의 병원으로 가기 위해 제가 탄 차량은 한국의 고속도로 위를 달리기 시작했었는데요. 그런데 저는 한국의 너무 이색적인 고속도로 모습에 당황하기 시작했었어요. 왜냐면 고속도로에 오토바이가 한 대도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었는데요. 그래서 운전해주시는 한국인 분께 도로에 어떻게 오토바이가 한 대도 보이지 않는 거냐면서 물어봤었는데요. 한국인 운전기사분은 제 말을 듣고는 약간 눈썹을 실룩이며 저게 대체 무슨 소리지 하는 표정을 지으시더라고요. 그 모습에 아, 영어를 할 줄 모르시는 건가 싶었는데 그런 생각이 들기가 무섭게 유창한 영어를 하시면서 말씀을 하셨는데요. 한국에서는 오토바이를 타고 고속도로에 올라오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유는 안전 때문이라고 했는데 보통 사고가 한번 발생하면 사고 충격을 흡수할 만한 어떠한 요소도 없기 때문에 작은 충격에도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고 치명적이어서 한국에서는 법적으로 오토바이가 고속도로를 달릴 수 없도록 규정되어 있다고 했었어요. 저희 캐나다에서는 사실 그런 거 없거든요. 고속도로에서 오토바이가 얼마든지 다닐 수 있는데 사실 과속하는 캐나다 사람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사고가 많지 않아서예요. 그럼 캐나다 운전 의식이 좋아서냐고요? 아마 운전 의식이라기보다 엄청난 과태료 때문인데요. 저희 캐나다 고속도로에서는 시속 50km 이상으로 과속하다가 걸리면 벌금이 정말 어마무시하게 많이 나와요. 또 거의 모든 고속도로가 무료이고 톨게이트 자체가 없는데요. 과속하다가 걸리면 내야 하는 벌금은 거의 1,000만 원에 가까워요. 그렇다 보니 캐나다 운전자들은 과속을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라고 보시는 게 맞을 거예요. 그렇게 캐나다와 달랐던 한국의 아름다운 도시 풍경들을 바라보면서 편하게 병원까지 도착할 수 있었는데요. 도착한 병원에서 한국의 의사분들의 모습은 정말 신사적이시면서 환자를 대하는 태도 자체가 저희 캐나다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캐나다에서는 정말 환자를 뭐 보듯 하고 위급한 환자가 있던 말던 자신들의 커피 마시는 시간과 담배를 흡연하는 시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할 정도로 불친절의 끝판왕인데 반면 한국 의사분들은 저의 이동과 대기하는 공간까지 사사로운 모든 것에 도움을 주려고 하셨었고 병원 대기 시간도 그렇게 길지 않더라고요. 물론 한국인들은 길다고 느낄지는 모르겠지만 캐나다에서 평균 7, 8시간씩 기다리거나 때로는 하루 꼬박을 기다려본다면 한국에서의 병원 대기 시간은 정말 짧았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병원 의사분께서는 저의 다리를 이리저리 살피시더니 외상이 있으셨나 봐요 라면서 보통 이렇게 젊은 분들이 반월상 연골판을 다쳐서 오면 거의 99% 외상에서 발생한다면서 저에게 혹시 운동하시는 분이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러시더니 보통은 무릎에 강한 회전력이 가해질 때 발생을 많이 하는데 낙상사고로도 나타날 때가 많다고 하면서 조기에 적절한 방법으로 치료를 받지 않게 되면 나이가 들어서 퇴행성 관절염과 같이 치료가 어려운 병으로 진행될 수 있다고 하셨어요. 치료는 보존적 치료와 수술적 치료로 나뉘는데 보존적 치료 방법은 초기에 취하는데 현재 저의 다리는 상태가 좋지 못하다면서 수술이 필요하다고 했었어요. 환부에 1cm 미만의 작은 절개를 내고 관절 내시경을 집어넣은 후 모니터를 통해 손상된 반월상 연골을 보면서 치료하는 관절 내시경 치료 방법으로 이루어질 거라면서 굉장히 알아듣기 쉽게 친절히 설명해 주셨어요. 저는 한국 의사분에게 수술을 받고 나면 다시 운동이 가능한지 물어봤었는데요. 한국 의사분께서는 올바른 방법으로 완벽하게 수술을 마치면 수술 이후 짧게는 4개월에서 6개월 정도가 지나서 무릎의 붓기가 사라지고 정상적인 관절 운동이 가능해진다면 가볍게 조깅 정도의 운동을 시작할 수 있고 꾸준한 재활을 병행하면서 관리한다면 추후에는 점진적으로 운동이 가능해질 수 있다고 이야기해 주셨었어요. 그러면서 하지만 한번 다쳤기 때문에 언제든 재발할 수 있는 위험도 있는 거라서 되도록이면 심한 운동은 자제하는 게 좋고 오랜 시간 재활 기간을 가지며 서서히 운동량을 끌어올려야 예전과 같은 컨디션이 될 수 있을 거라고 해주셨었어요. 그 말씀에 그래도 아예 불가능하지는 않다는 이야기다 보니까 실낱 같은 희망이 생기더라고요. 저는 정식으로 치료를 받기 위해서 병원에 입원했고 곧바로 부모님께도 사실을 알렸는데요. 저희 부모님은 다친 자식을 홀로 타지로 보내 걱정이 되셨었는지 회사에 휴가를 내고 저희 어머니께서 병원을 오셨어요. 한국에 오신 어머니는 저를 보자마자 달려와 저를 안아주시면서 괜찮냐고 이것저것 물어보셨는데 제가 한국에 도착하고 공항에서부터 겪었던 이야기들을 어머니께 해드렸더니 정말 크게 놀라셨었는데요. 당연히 저희 어머니도 캐나다 사람이기에 이런 한국의 의료 선진 시스템에 감명받을 수밖에 없으셨던 거고 한국인들의 타인을 대하는 성숙한 시민의식에 한국이라는 나라가 엄청 대단한 나라구나라면서 연신 감탄해 하셨습니다. 저는 병원에서 간호사분께 어머님이 식사를 안 하셔서 혹시 괜찮다면 잠시 나가 어머니와 식사를 하고 와도 되겠냐고 물었었는데요. 간호사분께서는 너무 멀리 가시면 안 되고 금방 오셔야 한다고 하시면서 다녀오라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휠체어를 타고 병원 1층 로비로 내려갔는데요. 내려가 밖을 보니 해가 저물어서 날이 어둑해지고 있었어요. 시계를 보니 저녁 7시가 조금 넘은 시간이었는데 얼마 뒤 저와 어머니는 정말 너무 놀라 입을 다물지 못했었어요. 바로 병원 옆 공원에서 뛰어놀던 한국의 어린 아이들 때문이었는데 해가 저물어 날이 컴컴해지고 있는데도 아이들은 아무렇지 않게 공원 놀이터에서 신나게 놀고 있었던 거예요. 저와 어머니는 이걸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경찰에 신고를 해야 하는 게 맞는 건지 어쩔 줄 몰라 하고 있었어요. 그러면서도 곧 있으면 아이들의 부모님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오겠지 하고는 아이들에게서 눈을 떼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아이들의 부모님으로 보이는 사람들은 나타나지 않았고 안 되겠다 싶어서 인터넷으로 한국의 경찰 연락처를 찾아서 전화를 했었거든요. 경찰에게 저희는 아이들이 이 늦은 시간에 공원 안에서 큰 위험에 처해 있다며 빨리 아이들을 구해달라고 이야기했던 거였죠. 당연히 영어로 이야기를 해서 한국인 경찰분들이 알아들으실 수 있을까 걱정도 했었지만 한국인분들은 누굴 만나도 영어들을 굉장히 유창하게 잘 하시더라고요. 얼마 뒤 경찰차가 공원에 진입했고 한국 경찰분들은 휠체어를 타고 어머니와 함께 있던 저희에게 다가왔는데요. 저희에게 어떤 상황이냐면서 이것저것 물어보셨는데 저희가 자초지종을 경찰분에게 설명했더니 한국인 경찰분께서는 엄청 당황해 하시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더니 공원에서 놀고 있는 아이들을 바라보시더니 한국에는 이 시간에 아이들이 공원에서 친구들과 놀아도 전혀 문제되지 않는다는 놀라운 이야기를 해주셨었는데요. 사실 저희가 이렇게 경찰까지 불렀던 이유가 있었어요. 저희가 지내는 캐나다에서는 12세 미만의 어린아이들이 보호자도 없이 공공장소에 있는 걸 보게 되면 해당 부모님들은 아동 방임죄로 처벌을 받을 수 있거든요. 심각한 경우에는 부모들이 체포되어 감옥에 가거나 양육권을 박탈당하는 경우도 있어요. 캐나다에서는 부모가 12세 미만의 아이들과 항상 함께 해야 하는 의무가 필연적으로 깔려 있고 오전 12시부터 오전 6시 사이에 아이들이 부모 없이 공공장소에서 단순 휴식을 취하고 있어도 저희 캐나다에선 법에 위배됩니다. 보통 캐나다 사회 전반적으로 매우 잘 지켜지고 있기도 하고 이 관련 법에 반하는 행동이나 장면들을 보게 되면 바로 신고하는 의식도 캐나다에선 매우 투철한 편이거든요. 이건 저희 캐나다만 그런 게 아니라 미국도 마찬가지인데요. 미국의 주마다 규정하는 연령이 다를 뿐 같은 맥락의 법을 가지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지금과 같은 공공장소가 아닌 본인의 집에 부모 없이 혼자 있는 것도 법에 위배될 정도로 아동 방임죄는 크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해가 저문 시간에도 보호자가 없이 아이들이 공원에서 시간을 보내고 있는 모습을 저희 눈으로 보게 되었으니 저희 입장에서는 너무 기가 막힐 일이었던 거죠. 한국 경찰분께서는 한국은 전 세계에서도 치안이 가장 안전한 나라이고 이렇게 아이들이 친구들과 함께 공원에서 숨바꼭질도 하고 놀이기구도 타는 모습은 너무나 평범한 모습이라면서 문화적인 오해로 경찰에 신고하신 것 같은데 그럼에도 이렇게 타지의 아이들을 보고 걱정되는 마음으로 주저없이 저희 경찰들을 불러주셔서 진심으로 고맙다면서 인사까지 해주시더라고요. 아마 캐나다 경찰분들이었다면 기껏 신고받고 나왔는데 이렇게 허탕을 치면 대번에 화를 내기 마련인데 오히려 저희에게 감사하다며 인사를 하는 모습을 보니 대체 한국 분들의 이런 시민의식은 어디서 나오는 것일까? 궁금증이 생길 만큼 성숙한 한국 분들의 따뜻한 마음에 어머니와 저는 존경심까지 들었어요. 그런 웃지 못할 해프닝을 겪고 어머니와 저는 병원 바로 옆에 있던 식당에 들어가게 되었는데요. 저희는 식당에 들어가 한국어로 써있는 메뉴를 읽을 수 없어서 그냥 추천해주시는 음식으로 달라며 주문을 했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저희 앞에 나온 음식을 보고 저와 어머니는 말문이 막힌 채 정말 황당해 했었는데요. 저희 앞에 나온 음식은 빨간 국물에 스팸이 잔뜩 들어간 스프였기 때문이었어요. 저희 캐나다에서는 스팸이나 소시지 같은 재료들은 굉장히 질이 낮은 음식이라는 인식이 강한데요. 그런데 이런 스팸과 소시지를 잔뜩 넣은 국물에 음식을 눈앞에서 마주하게 되었으니 어머니와 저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죠. 도저히 손이 가지 않는 비주얼이었고 심지어 어머니는 그냥 식당을 나가자는 말까지 하더라고요.
주변을 보니 많은 한국인 분들은 그 음식을 엄청 맛있게 먹고 있었는데요. 심지어 땀까지 뻘뻘 흘리는 분들도 있었어요. 저처럼 환자복을 입은 분들도 몇몇 보이더라고요. 어머니에게 내가 먼저 먹어보겠다면서 소세지는 건들지 못하겠고 국물만 수저로 떠먹어 봤었는데요. 국물이 입에 들어가자마자 달콤하면서 매콤하면서 짭짤하기까지 정말 너무 맛있더라고요. 제가 한 입 떠먹고는 어머니에게 이거 국물이 너무 완벽한데라고 하자 어머니는 에이 설마라면서 한 입 드시게 되었는데요. 어머니는 국물 맛을 보시더니 눈이 휘둥그레지시면서 스팸이 들어간 국물에서 어떻게 이런 맛이 나는 거냐며 놀라시더라고요. 저와 어머니는 이후로 정말 한국인들이 드셨던 것처럼 땀을 뻘뻘 흘려가며 남김없이 부대찌개를 먹어치웠는데요. 생전 스팸이나 소시지는 캐나다에 살면서 구경조차 하지 않았던 음식 재료였는데 한국 덕분에 스팸 맛을 제대로 알아버렸지 뭐예요. 사실 한국에서 병원 치료를 하며 한국의 많은 곳들을 볼 수는 없었어요. 오직 병원에서만 지내야 했었기 때문이었는데요. 수술을 잘 마치고 어느 정도 회복기를 거친 후에 저는 다시 캐나다로 돌아갔는데요. 캐나다에 있는 병원은 절대로 가고 싶지 않아서 병원 진료가 필요할 때마다 한국을 방문해가면서 재활에 힘썼어요. 하지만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저는 다시 쇼트트랙이라는 운동을 할 수는 없었는데요. 사실 마음이 좋지는 않았지만 저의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나니 그나마 위안이 되더라고요. 무엇보다 그런 상심을 벗어나게 해줄 수 있었던 건 제가 쇼트트랙이라는 운동 덕분에 압도적인 기량 차이를 선보이며 동계올림픽을 제패하던 한국 선수들을 통해 한국이라는 나라를 알게 되면서 놀라웠던 한국의 의료 선진 시스템과 한국 사람들의 따뜻했던 마음, 그리고 무엇보다 한국의 음식들을 만나게 되면서 요즘은 시간이 날 때마다 요리를 배우고 있어요. 저희 집에서 지금 우리 가족이 가장 즐겨 먹는 국물 요리가 뭔지 아시나요? 바로 부대찌개예요. 저희 아버지도 제가 유튜브를 보면서 캐나다에서 만들어준 부대찌개를 보시더니 처음엔 거절하셨지만 저희가 그랬던 것처럼 국을 끓였던 냄비까지 싹싹 비우실 정도로 너무 맛있다 하셨었고, 그런 이유로 저희 집 주방에는 스팸과 소시지가 잔뜩 구비되어 있어요. 다리가 완전하게 회복돼서 뛸 수 있을 만큼 좋아지면 저는 다시 저희 부모님과 함께 한국으로 여행을 떠날 예정인데요. 치료 때문에 갔던 터라 한국을 제대로 보지 못했기 때문이에요. 사연을 쓰다 보니 한국 음식이 또 생각나네요. 오늘은 귀찮기도 하니까 마트에 가서 한국 라면을 사다 끓여 먹어야겠어요. 자, 오늘은 캐나다에서 쇼트트랙 선수를 꿈꾸던 그레이스 씨가 한국의 병원을 찾으며 경험한 이야기를 담은 사연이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해외 다양한 감동적인 사연들을 소개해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까지 여우튜브 송은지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